가수 장로님이 마스터로 출연해 현재 큰 사랑과 인기를 받고 있는 TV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로 장민호님은 미스터트롯 2에 출연해 가슴 따뜻한 심사로 인간 보일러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계시는데요. 매월 레전드를 기록하고 있는 미스트롯 2 오디션이 이번 주에는 두 번 방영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원래 미스트롯 2 오디션은 현재 매주 목요일 밤 10시 TV조선에서 방영을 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번 주 1월 10일 화요일에도 이러한 미소드로토 오디션이 밤 10시에 방영이 된다고 합니다. 기존 화요일 밤 10시에 방영하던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 대신 이번 방송을 하는 것인데요. 이번 주 12일 화요일 밤 10시에는 미스트롯 2 미공개 올아트 스페셜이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. 요즘 미스터트롯 2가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다 보니 TV조선에서 이러한 특별 편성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. 하여 이번 주 미스트롯 방송은 1월 10일 화요일 특별 방송과 10일 목요일에 본방송 이렇게 두 번을 방송하니 차고 붙이기 바라겠습니다.